뉴스를 보니까 현금성 자산 십억 이상 있거나 자신의 자산 전체가 삼십억이 넘거나 그러면 대한민국에서는 부동산, 예, 대한민국에서는 부자라고 얘기한답니다. 결국 이제 부자란 어떤 사람들일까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, 결국 우리가 부자를 주변에서 만나기는 흔하지 않더라. 그리고 함부로 부자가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건 조금 위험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현금성 자산 십억 이상 있는 사람을 영 점 구 퍼센트, 예, 일 퍼센트라고 치면 백 명 중에 한 명. 그러면 되게 만나기 어려운 사람들인 거죠. 그런데 그걸 되게 너도 나도 누구나 다 도전하면 이룰 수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건 사실상 이 사람들을 유혹하고 현혹시켜서 이렇게 뭔가 자신의 목적을 이루려고 하는 그런 뭔가가 있다라고 의심해도 충분히 무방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, 이 시대가 결코 녹록지가 않죠. 이게 우리가 잘 따져보고 잘 헤아려 봐야 될 것들은 결코 살아가는 게 쉽지 않은데, 쉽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가짜라는 얘기인 거고, 당장 우리가 이제 먹고 사는 게 해결이 되고 여윳돈이 좀 있어서, 여윳돈이 한 이, 삼억만 있어도 그래도 살아가는데 큰 보탬이 됩니다. 이억이 있다고 칠게요. 근데 그 이억으로요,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면 한 오 퍼센트짜리 이 배당주를 받는다고 치면 일 년에 얼마가 생깁니까? 천만 원이 생기는 거예요. 결코 적은 돈이 아니라는 겁니다. 보통 사람들이 일 년에 천만 원 모으기가 쉽습니까? 어렵습니까? 무지하게 어렵습니다. 근데 현금성 자산 이억 가지고 있는 사람은요, 아무 짓 안 해도 일 년에 천만 원이 생기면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라는 겁니다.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요, 한 십 년 지나면 이억이 삼억 되죠. 삼억 됩니다. 그러면 현금성 자산은요, 월에 일 년에 천만 원이 아니라 천오백만 원씩 더 늘어나죠. 그런 사람들은 이 벌어들인 돈 중에서 조금만 이렇게 아껴가지고 또 이렇게 저축하고 이러면요, 현금성 자산이 금방금방 늘어나죠. 근데 그렇다고 해도 십억을 만들어내는 게 결코 금방 되는 일은 아니더라. 꽤 오래 걸리는 일이더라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, 뭐 상징적인 의미 십억 이렇게 얘기하는데 결코 적은 돈이 아니다. 엄청나게 큰 돈이다. 그리고 저는 생각할 때 현금성 자산 일억, 그 다음에 뭐 이억, 뭐 삼억, 오억, 칠억 나름의 몇 가지 이제 구간을 좀 설정해서 가져가는 게, 목표로 하는 게 훨씬 더 의미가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거죠.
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뭔가를 챙겨 나가보다 보면 그래도 이 만들어낼 수 있는 시점까지 가지 않겠나라고 생각도 합니다. 물론, 물론 우리가 아까 제가 예를 들 때는 이억짜리, 이억의 현금자, 현금성 자산이 있으면 그걸 뭐 오 퍼센트짜리 고배당 우량주에만 넣으면 좋겠습니다만은 실제로 해보면 그렇게 안 되죠. 현금성 자산 이억 있다 하더라도 뭐 예금에 좀 집어넣으면 뭐 예금 이자 뭐 이 점 오 퍼센트, 그리고 또 예, 주식에 집어넣는데 뭐 배당 안 나오면요 또 꽈당 꽝. 고이자 주는 채권도 뭐 그렇게 많이 들어가 있지 않고 여기저기 분산해 있다 보면 뭐 조금씩 조금씩 다 합치면 계산이 되겠습니다만은 생각처럼 그렇게 계산하고 살지도 않더라고요, 사람들이. 그죠? 이것도 가지고 있고 저것도 가지고 있고 여러 가지 이렇게 분산해서 가져가면서 예, 관리하는 형태가 더 많더라, 뭐 이런 생각들이 듭니다. 그리고 이제 자기만의 확신을 가지고 가져가면 당장에는 그게 티 안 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느 시점이 되면 어휴, 이 엄청난 이, 이 속도가 붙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것도 막상 막상 또 두고 보면 딱 그렇게 눈에 보이듯이 아주 이렇게 두드러지게 팍팍팍 늘어나지도 않는 것 같아요. 그냥 있는 듯 없는 듯 그냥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묻어놓는 거죠. 묻어놓고 현금성 자산에 그냥 예금 이자가 붙든 아니면 뭐 배당금이 나오든 뭐 채권 이자가 나오든 그냥 그건 그대로 그냥 오, 이 꽁돈이네 생각하고 써도 되는 거고요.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뭐 십억을 꼭 만들어야 된다, 꼭 칠억이 돼야 된다 이런 느낌 가질 필요 없고, 그저 자신의 현실에 맞춰서 예, 직장 다닐 수 있고 월급 받고 크게 뭐 월급 나오는 게 무리가 없고 이러면 그러면 감사한 거죠. 그리고 배당 나오고 또 좀 더 저축하고 이러면 충분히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생각하고 앞으로 살아가는 게 훨씬 더 낫겠다라는 생각을 더 하는 겁니다. 살아가는 우리네 시대에 여러 가지의 것들을 고려하며 지낼 거잖아요. 이게 좋을까 저게 좋을까 많이 따져보며 살 겁니다. 근데 그러는 중에 우리가 또 살아가는데 더욱더 필요한 건 현재의 안정, 그리고 이제 언제든지 빼서 쓸 수 있는 현금성 자산이 좀 더 확보되는 것, 그리고 건강한 것, 가족과의 관계 좋은 것, 그 정도만 되어도 충분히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거죠. 그렇게 살아가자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겁니다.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의 시대에 너무 부자 부자 그러고 꼭 십억 있어야 된다, 이십억 있어야 된다 이런 생각하지 말고 그냥 좀 더 여유롭게 멀리 내다보고 움직여도 괜찮지 않을까, 뭐 이런 생각들을 해보는 겁니다. 그렇게 살아가자라고 내 자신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중이고요. 그렇게 차근차근 천천히 뭔가를 이뤄가며 살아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너무 욕심부리거나 너무 조급해하지 않고 차근차근 움직여도 괜찮겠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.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의 시대가 좀 많이 어렵고 많이 힘들어지는 것 같습니다. 어쩌면 이럴 때일수록 좀 더 조금의 여지를 두고 좀 더 여유를 가지고 살아가는 게 더 좋겠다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. 천천히 주변 둘러보고 감사하며 살고 또 베풀기도 하고 이렇게 살면, 그렇게 살면 그러한 것들이 전부 다 나의 복이 돼서 돌아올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지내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다라는 거죠. 악다구니로 내 돈 아끼겠다라고 악착같이 뭔가 일을 벌리고 이러는 것보다 이 성실하게 착실하게 살고 하나씩 둘씩 좀 남들에게 베풀어 가며 그렇게 지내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거죠. 살아가는 지금의 시대가 참으로 언제 어떻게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 항상 좀 저축하고 항상 아껴 쓰고 항상 대비책을 갖춰 놓는 것, 그게 더욱더 지금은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그러니 차근차근 주변 살펴보고 둘러보고 지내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겁니다. 자산 삼십억 갖추고 또 그 안에서 현금성 자산 십억 만들어서 갖고 있고 이러면 얼마나 좋겠냐마는 그러지 않아도 괜찮다. 또 대부분의 보통의 사람들은 그것을 이루지 못하고 죽는다 라고 생각하고요. 검소하게 살자고요. 현금성 자산 이억 삼억 있고, 그리고 자기 벌어들이는 월급 있고 연금 나오고 뭐 그렇게만 해도 충분히 감사하며 살 수 있는 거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꼭 내가 사는 아파트가 십억, 이십억, 삼십억 돼야 되냐 그런 생각하지 말자고요. 그저 주어진 환경 아래서 차근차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베풀면서 쓰면서 살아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렇게 살아도 낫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